뭐 하는 거야?
응? 오늘부터 도시락 싸가려고. 그럼 한 2, 30만 원을 못해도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 엄마 줄게.
그래서 싸가는 거야?
에이, 뭐 돈도 돈이지만 뭐 밖에서 먹는 건 질려. 이상하게 뭐 먹을 것도 없고.
잘 생각했다. 집밥 먹는 게 낫지. 사 먹는 건 먹고 돌아서면 배고프지 뭐. 그럼 밑반찬 좀 해놔야겠다.
아, 괜찮아 엄마. 나는 김치 하나만 있어도 맛있어.
내가 아예 김치 좀 따로 담가줄까?
아, 또 또 넘친다. 엄마 그러다가 파출소 살림까지 도맡아 하시게? 엄마, 저 도시락 반찬 신경 쓰면 나 도시락 안 싸간다.
아, 야, 그거 갖고 되겠니? 사람 몇인데. 그냥 싸는 게 더 싸가.
그럴까?
자자자자자.
모레 오전에 시간 좀 내줘요.
왜?
왜는 무슨 무조건 오케이죠. 아빠는 진짜.
아, 도현이는?
자요. 오빠도 어제 제이 오빠랑 집에서 한잔 했거든요.
서변?
웬일로 같이 왔더라고요. 아침 먹고 가라니까 굳이 그냥 가네. 보면 볼수록 예절 바르고 사람이 아주 좋아 보여요.
넌 서변이 어때? 네 엄마는 서변이 꽤 마음에 든 모양이던데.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아, 틀렸네요. 남자로서 생각해 본 적도 없다네요. <laughs> 하긴 없어도 너무 없지. 개천에서 난 용도 옛말이지. 요즘은 그 용도 개천을 못 벗어난다는 거 아니야. 사무실 개업해서 말아먹는 변호사들이 어디 한둘이야? 안 그래?
저 국 더 드려요?
응, 국물만 더 줘. 국물이 시원하네. 응.